마이클 잭슨, 엘비스 프레슬리 등 셀럽이 애정한 브랜드, 바로 음향기기 명가 슈어에서 무브마이크 그리고 MV7 플러스 론칭쇼를 얼마 전에 진행했다죠. 물론 저도 초대받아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내년이면 무려 100주년을 맞이하는 글로벌 음향기기 명가 슈어. 정말 한우물만 진득하게 파온 슈어 브랜드의 신뢰도와 기술력이 업계 절대 강자로 만들어준 게 아닐까요?
이렇게 좀 뜻깊은 행사에 초대해 주신 관계자분께 정말 감사의 말씀드리고, 이 채광도 좋은 이 행사장에서 그리고 실제로 그 제품을 테스트해보고 또 저렇지만 인터뷰 기회까지 주셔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행사장에서는 가전주부 그리고 무빙워터님의 인터뷰 세션을 통해서 컨텐츠 제작에 있어 사운드가 주는 중요도가 얼마나 큰지 새삼 깨달을 수 있었죠. 그래서 오늘 준비한 컨텐츠가 뭐냐고요? 우선 라발리의 무브마이크. 사실 열심히 스튜디오에서 썰을 풀기는 했습니다만 역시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내용은 스펙도 물론 중요하지만 필드 테스트 결과물 아니겠어요?
바람 분다. 바람까지 불고 noise cancelling까지 했으니까 한번 비교해보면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이미 많은 크리에이터분들이 다뤄주신 스펙과 제품 설명 분량은 최소화하고 여러분들께 무브마이크를 상황별로 어떻게 활용했는지를 중점을 두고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 주목해주세요.
마이크 테스트를 이렇게 하고 있네요. 자, 이제 앞으로 해야지, 앞으로.
우선 마이크가 정말 가볍고 작게 나온 만큼 휴대성과 사용성이 뛰어난 것이 큰 특징입니다. 무려 8.2g의 극강의 가벼움과 46에 22mm 크기로 촬영 시 마이크가 거슬리지 않는 환경을 구현한 거죠. 이로써 현재 시중에 출시된 무선 라발리어 마이크 중에서는 세계 최소라는 타이틀을 거머쥐게 됐습니다. 구매 시 크리에이터에게 다양한 선택지를 준 것도 눈에 띄는데요. 마이크 1채널 무브마이크 1, 마이크 2채널 무브마이크 2, 그리고 2채널 마이크와 전용 리시버가 포함된 무브마이크 2 리시버 kit이 출시되었는데요. 스마트폰 중심의 촬영자라면 리시버 없이도 슈어 모티브 앱과 연동해 오디오 녹음 또는 비디오 영상 촬영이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최대 8시간의 녹음 시간을 자랑하고요. 충전 케이스 사용 시에 추가로 2번 완충이 되니까 최대 24시간까지 활용할 수 있겠죠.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필드 테스트를 나가서 어떤 식으로 촬영했고 활용했는지 들여다보면서 무브마이크의 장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사이판입니다. 개인적으로 사용 중인 mirrorless body 소니 ZV-E10에 사용해봤는데요. 무브마이크는 50Hz에서 20kHz의 주파수 범위를 지원하는데 페어링된 장치로부터 최대 30m 떨어진 곳까지 녹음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이판 새섬 전망대를 찾았을 때 최소 10m 이상의 거리에서 페어링 후 테스트하는 장면입니다.
옆에 지금 파도 소리도 나고
새야?
궁금합니다. 지금 제 목소리 2번 마이크랑 1번 마이크 동시에 지금 녹음 중이에요.
물. 어디 가봐요? 안 돼요? 안 돼요?
내친 김에 noise reduction 기능도 한번 테스트해봤는데요.
어떠셨는지 얘기 하나 해주시죠.
네, 진짜 좋고요. 사이판이 근데 진짜 매력 있다. 이렇게 멋있는 것도 한적하게 즐길 수 있는 게 겨우 막 모여서 사진 찍고 막 이럴 법도 한데.
이렇게 듀얼 채널 스테레오 사운드로 주변 자연의 소리까지 담아보기도 했습니다.
귀여워.
자, 다음은 국내 울릉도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브이로그 영상으로 중간중간 인터뷰 내용을 담고 싶을 때 무브마이크를 적절하게 활용해봤습니다.
안정감 있는 촬영에는 사실 이거만한 게 없죠. 그래서 무게가 있고 좀 힘들긴 하지만 그래도
보시다시피 목 부근 옷깃에 착용되어 있는 것이 보이시죠?
<laughs>
근데 맞는 장면도 포착됐네요.
뭐가 제일 기억에 남아?
재밌는 숙소 갔을 때.
테스트해보고 싶었던 게 바람이 부는 환경이죠. 이럴 때는 같이 함께 제공되는 윈드스크린을 끼고 난 다음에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MIC. 바람이 불기 시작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서 지금 마이크가 이쪽으로 지금 수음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꼽아가지고 여기를 착용하고 테스트를 해볼게요. 화각상 당길진 모르겠는데 이게 거북섬, 거북바위. 이게 거북이 등이고 이게 거북이 머리. 2.5m 정도 되는데 거기에서 마이크가 어느 정도 들어가는지. 관광차가 왔기 때문에 이만 테스트는 종료하도록 하고요. noise cancelling을 쓰면은 온전히 제 목소리만 이제 들어가고 주변음을 좀 확 죽여주는, 바람 분다. 바람까지 불고 noise cancelling까지 했으니까 제 목소리만 딱 깔끔하게 들어가는지 좀 비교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작은 윈드스크린을 톡 꽂았을 뿐인데 바람의 소리를 정말 잘 잡아주더라고요. 다음은 모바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모바일 유저 같은 경우에는 슈어 모티브 앱과의 1회 페어링 이후부터는 전원을 켜고 자동으로 스마트폰에 연결해 활용하시면 되겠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반드시 그 앱을 활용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마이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마이크 gain 값을 0에서 60까지 조정할 수 있어요. 그죠? 프리셋 모드로 제공하는 게 스피치 모드, 그리고 singing 모드, 플랫 모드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제가 플랫 모드로 녹음 중입니다. 각 프리셋에 따라 컴프레서 압축기, 이퀄라이저가 각각 바뀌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high-pass 필터는 75Hz로 고정이 되네요. 슈어에서 8.2g 초경량 무선 마이크, 무브마이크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24시간 사용 시간을 갖췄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컨텐츠 크리에이터 및 팟캐스트용 마이크 MV7 플러스도 함께 출시했다고 하죠.
슈어에서 8.2g 초경량 무선 마이크 무브마이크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24시간 사용시간을 갖췄다고 하죠. 이뿐만 아니라 컨텐츠 크리에이터 및 팟캐스트용 마이크 MV7 플러스도 함께 출시했다고 하죠. 슈어에서 8.2g 초경량 무선 마이크 무브마이크를 공개했다고 합니다. 24시간 사용시간을 갖췄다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컨텐츠 크리에이터 및 팟캐스트용 마이크 MV7 플러스도 함께 출시했다죠. 물론 preset뿐만 아니라 개인이 원하는 스타일에 따라서 컴프레서나 high-pass 필터를 조정하고 이퀄라이저까지 customizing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값들은 저장을 해둘 수 있고요. 참고로 컴프레서는 저음과 고음을 압축해서 최대한 일정하고 균일한 gain 값을 내주도록 도와주는 거라고 하고요. high-pass 필터는 특정 부위에서 저음역대를 만지고 깎아줘서 껄끄러운 사운드를 잡아주는 기능이라고 합니다.
모바일로 촬영하다 보면 피사체와 모바일의 거리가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내장 마이크의 한계를 보일 수밖에 없는데요. 바로 이럴 때 라발리에 마이크의 큰 강점을 보이게 되겠죠. 최대 30m 거리까지 있는 피사체의 목소리를 깔끔하게 담아주는 것이 슈어 무브마이크의 장점입니다.
공교롭게 도와주는 건지 모르겠지만 주변에 이제 놀이터기 때문에 아이들이 놀면서 이제 신나게 이야기하고 이런 목소리들도 있는데, 그런 환경에서 녹음했을 때 이 핀마이크의 장점, 제 목소리의 수음, 요 테스트, 어떻게 보면은 좋은 실험 환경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얼마나 당길지는 사실 저도 의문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열심히 떠들어도 지금 제 모바일의 한계가 있겠죠. 이 거리감이나 성량은 똑같이 일부러 얘기하고 있습니다. 보시죠.
담고자 하는 대상자의 목소리를 저기 멀리 있더라도 이렇게 블루투스로 연결시켜 놓은 상태에서 대상자의 voice를 담으면 상당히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겠죠.
서진이도 하고 싶은가 봐. 카메라보다 더 가까운 데에 지금 마이킹과 뚜이쭈이가 있기 때문에 서로 얘기하는 소리가 더 잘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원래 내장 마이크라면. 왜냐면 카메라와 3명의 거리가 더 가깝기 때문에. 근데 저는 더 원거리에 있지만 제 목소리가 정확히 더 깔끔하게 들어가야 이 핀 마이크가 제대로 작동하고 있다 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3명의 사이를 뚫고 한번 지나가 볼게요. 마누.
그거는 진짜 좀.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최소 거리가 지금 한 8m, 한 10m 좋게 되는 거리에서 촬영을 한번 해봤습니다. 테스트 결과값들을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죠.
3축 짐벌을 많이 활용하시죠. 그래서 3축 짐벌을 세팅을 해놓고 이렇게 마이크를 연결시킨 상태로 활용하는 그 강점이 있을 것 같아요.
네, 벤마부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벤마부부 채널의 벤문입니다. 또 이제 마이크를 제가 장착을 하고 셀피 모드로 이제 촬영하는데, 아무래도 이제 짐벌을 장착하고 이제 촬영하기 때문에 훨씬 더 안정적인 촬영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브이로그 촬영도 가능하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가면서 촬영할 때 블루투스 마이크 이렇게 장착을 하고 촬영했을 때 메리트가 분명히 있어요.
방금 모바일 앱에서 보셨던 그런 다양한 설정 값들을 여러분들께서 이제 리시버 키트를 보유하신 분들의 경우에는 당연히 리시버에서도 flat 모드, singing 모드, 스피치 모드 설정뿐만 아니라 noise reduction on off, 그리고 high pass 필터, 컴프레서 압축기, 그리고 이퀄라이저까지 여러분들께서 세팅값을 설정하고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점. <laughs> 가격이 좀 높은 게 아쉬운 포인트네요. 리시버 포함 키트는 80만원으로 타 제품 대비 고가인 건 사실이지만 슈어사의 전통성과 풍부한 마이크 노하우가 반영된 무브마이크는 정말 사용해보니 안정적인 페어링, 그리고 방송 촬영 수준의 뛰어난 음질을 자랑하는 만큼 한번 구매해두면 끝까지 함께할 제품인 건 분명합니다. 제가 유튜브 입문하면서 슈어 MV88을 처음 구매하고 지금까지도 적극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것처럼요. 자, 여러분, 앞으로도
와, 진짜 멋있다.
진짜 여기 배가 보인다.
일상에서 슈어 무브마이크와의 여정은 계속될 텐데요.
여기서 이제 나.
여러분들께 앞으로도 영상뿐만 아니라 사운드 측면에서도 보다 깔끔하고 깨끗한 소리를 제공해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스타일 줄이야. 어디, 어디? 조심, 조심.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영상은 슈어 브랜드와 함께했습니다.